그러면 왼손을 좀 살펴볼게요. 자, 여기 보시면 근데 빠르기 말을 한번 좀 먼저 살펴볼게요. Moderato con moto라는 요 빠르기 말이 있는데요. 이 moderato는 보통 빠르기예요. Con moto는 몸을 가지고, moto, 움직임이나 속도를 가지고, 근데 보통 빠르기인데 좀 움직임이나 속도를 가진 약간 활기찬 moderato, 보통 빠르기라는 뜻이에요. 보통 빠르기인데 조금 속도감을 가져라 이런 뜻으로 보시면 돼요. 자, 여기 보시면 여기가 왼손이 지금 레 파 샵 라예요. 여기가 가운데 도고 여기 낮은 도죠. 낮은 도 바로 옆에 있는 레 파 샵 라. 그리고 레 솔 시가 되겠죠. 그리고 레 파 샵 라, 레 솔 시, 레 솔 라 이렇게 되죠. 그리고 여기 보시면 레, 여기는 레는 스타카토, 라, 레, 도, 샵, 레가 되겠죠. 레, 라, 레, 도, 레, 라 이렇게 박자는 레, 라, 레, 도, 레, 라가 되겠죠. 레와 이 레, 라는 스타카토예요. 시, 레, 솔, 레 스타카토로 라, 레, 파 샵, 레, 솔, 시, 라, 도 샵 이렇게 왼손 보시면 되겠어요.